거든요.
어허.
이래갖고 숫자를 어떻게 맞추는지 몰라요.
그래가지고 Z를 너 뭐로 바꾼다고? 잘했네. Z를 뭐로 바꾼다고?
A 플러스 BI.
A 플러스 BI로 바꾼다고 한 거죠. 그러면 여기다 다 대입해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A 플러스 BI 더하기 1 빼기 I는 A 플러스 BI 1 마이너스 I 여기까지 가요. 가죠. 그 다음에 정리를 해서 무슨 부분과 무슨 부분을 정리하겠어?
실수랑 허수.
실수랑 허수로 정리하겠죠. 그럼 일단 얘부터 정리해볼까요? 실수 부분 불러.
A.
실수 부분 불러.
A 플러스 1.
이해 가요, 가요.
가요.
A 플러스 1. 그 다음 허수 부분 불러.
플러스 B 마이너스 1.
그러니까 B 마이너스 1 I.
I.
얘를 이렇게 정리해주는 거야. 여기까지 오케이? 그 다음에는 여기도 이제 이걸 쭉 이렇게 분배하고 쭉 이렇게 분배해. 그 다음 계산해. 그럼 A값 B값 나올 거야. 받아들여져야 안 받아들여져야?
네.
할 수 있겠어? 못하겠으면 내가 해주고.
나오겠죠?
나오겠죠. 그러니까 나오겠죠. 그 생각을 해야 돼. 나올 거야.
네.
할 수 있어. 오케이.